여기도 소거법, 가감법으로 가면, 자, 밑에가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십육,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y는 사, thank you죠? 얘는 찍찍 없어지면 되고요. 얘에서 얘 빼주니까 마이너스 사 와이는 이십이 된다. 너 가져 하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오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자, y가 마이너스 오라는 값을 알았으니까 여기 식에다 집어넣을까? 위아래식 아무데나 편한데 상관없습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얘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오는 사야. 그럼 넘기면 플러스 오야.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는 구가 돼서 약분돼서 너 가자니까 x는 마이너스 삼이야, 이 얘기인 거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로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팔 번. 자, 얘는 thank you죠. 뭐만 하면 돼요? 마이너스만 곱해주면 되겠지. 마이너스로 곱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너는 소거가 되고 삼에서 일 더해주니까 얼마가 돼요? 사 엑스가 된다. 너에서 너 더해주니까 얼마가 된다? 십육이 된다. 약분하면 x는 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x가 사라는 거 알았으니까 나 여기다 대입할까요? 사, 삼, 십이 플러스 사 와이는 사야. 자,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 사 와이는 마이너스 팔이 되나요? 약분하니까 y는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자, x는 사, y는 마이너스 이야. 따로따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감법을 푸시야 똑같은 얘기예요. 계속 얘기했던 거죠. 가감법 마이너스 쳐서 둘이 똑같이 맞춰서 마이너스 쳐서 빼줄래, 이 얘기인 거예요. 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사. 자, x 플러스 이 와이는 사인데 맞출 수 있는 애가 누가 있어요? 밑에다 이 곱해줘도 돼. 그럼 이 곱해주면 이, 이 곱해주니까 사, 이 곱해주면 팔. 이렇게 계산도 가능하다, 이 얘기인 거죠. 일이 숨어졌으니까 오 와이는 팔에서 삼 빼주니까 얼마? 오가 된다. 약분하면 y는 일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자, y가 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대입할 거야. 여기다 집어넣을까? 좋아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사. 넘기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오. 분수 나오나? 선생님 계산 잘못하셨나? 볼게요. 자, y가 일이라고 아는 걸 알았죠? 자, 잠시 y가 일. 자, 여기 식에다 둡시다. 그러면 x 플러스 이 와이는 사라는 식에다 둘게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x 플러스 이는 사. 아, 선생님 아까 계산 잘못했었나 보네요. 그럼 x는 얼마가 된다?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똑같이 맞춰줘야 돼. 누굴 맞춰주면 좋을까? x 맞춰도 되고 y 맞춰도 되고요. 자, 여기 선생님 위에다가 오를 곱할까요? 그러면 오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마이너스 십오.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팔. 소거돼서 칠 엑스는 십오에서 팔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칠이 된다. 약분하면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얘기죠. 자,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두 식 아무 식에다 다 집어넣어도 돼요. 선생님은 그러면 아까 전에 곱하기 전에 이 식으로 여기에다 집어넣을게요. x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는 마이너스 삼. 넘기면 플러스 일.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자, y 밑에 식에다 이를 곱하는 게 조금 더 편하겠네. 그렇죠? 위에 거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사가 되고요. 이 곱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팔이 십육. 소거되면 자, 오 엑스는 이십이 돼서요. 약분하면 x는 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자, x가 사라는 거 알았으니까 선생님 밑에 식에다가 조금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집어넣을까요? 사 마이너스 y는 팔이 된다. 넘겨서 빼주면 마이너스 사가 된다. 마이너스 y는 사가 돼서 약 마이너스 더 가자니까 y는 마이너스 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다가 오를 곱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오 엑스 마이너스 y는 일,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십와이는 칠, 오, 삼십오. 찍찍. 십에서 일 빼주니까 구 와이는 삼십육. 사, 구, 삼십육인가? 어, y는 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y는 사가라는 거 값을 구했으니까 대입하면 되겠지? 자, 어느 식에다 대입할까? 조금 간편한 여기 식에다 대입할게요. 자, 오 엑스 마이너스 사는 일. 넘기면 플러스 사. 자, 오 엑스는 오가 돼서 찍찍 x는 일이 된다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십삼 번 어디 갔어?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식에다 선생님 마이너스 사를 아예 곱해버릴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사, 십육 와이는 플러스 팔이 되고요. 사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육이 된다. 약분하고 얘에서 얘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 칠 와이가 된다. 둘이 더하니까 얼마? 십사가 된다. 자, y는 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y가 이라는 거 구했어. 그러면 위에 식이든 아래 식이든 상관없이 편한 식에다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었죠. 자, 선생님 여기다 집어넣을까? x 사, 이, 마팔은 마이너스 이. 넘기면 플러스 팔. x는 팔에서 이 빼주니까 육이야 이 얘기인 거죠. 자, x는 육이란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가감법으로 푸시에 똑같은 얘기죠? 계속 똑같은 얘기예요. 빼줄래? 이 얘기인 거지. 자, 근데 얘는 지금 똑같은 숫자가 없어. 똑같은 숫자가 없기 때문에 둘을 똑같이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다가 삼 곱해주고 여기는 이 곱해줄게. 그럼 육으로 세팅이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죠. 삼이 육 엑스 플러스 삼, 삼은 구 와이는 사, 삼, 십이. 삼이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칠이 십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럼 없어지니까 십삼 와이는 이십육이 된다. 약분하면 y는 이 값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자, y가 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똑같이 여기도 아무 식이나 갖다 대입하면 돼요. 여기다 집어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을까? 자, 요 식으로 갖고 올게요, 선생님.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사는 칠. 넘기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엑스는 삼. 약분하고 더 가져가니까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숫자가 없으니까 똑같은 숫자를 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줘서 만들어줄래 이 얘기예요. 그러면 뭘로 갈까? 여기 사 곱하고 여기다 삼 곱할까요? 자, 그러면 사, 사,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사, 사, 십육 와이는 사, 육이 이십사라는 얘기인 거고요. 삼, 사, 십이 엑스 플러스 삼, 오, 십오 와이는 삼, 칠에 이십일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 얘기인 거고요. 플러스 삼이네. 그치? 너 가져가니까 y는 마이너스 삼이야. 자, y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편한 식에다가 아무 식에나 대입해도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어떤 식에다가 대입을 해볼까요? 위에 아래. 자, 요 식 갖고 와볼까요? 좋아요. 사 엑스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삼, 오, 십오는 자, 오작동으로 조금 시끄러웠습니다. 자, 마이너스 십오는 마이너스 칠이 된다. 자, 이거 넘겨서 플러스 십오. 자, 그러면 아, y 지우면 안 되죠? 마이너스 삼. 자, 넘기면 사 엑스 얘가 빼주면 얼마죠? 팔이 되나요? 그렇지. 약분하면 x는 얼마가 된다? 이가 된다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죠. 다음 십육 번. 자, 뭘로 맞출까요? 음. 자, 요거 마이너스 이로 갈게요. 요거는 그냥 오로 갑시다. 자, 위에 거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이가 된다는 얘기인 거고요. 자, 오, 삼, 십오 엑스 플러스 십 와이는 마이너스 오, 사, 이십이 되죠. 자, 그러면 얘 소거되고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마이너스 약분하니까 x는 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예요.
플러스죠? 플러스죠? 마이너스죠? 이렇게 되겠다. 그치? 응. 자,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자, 그러면 위에 식이든 아래 식이든 편한 식에다가 똑같이 대입할 거예요. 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오와이는 마이너스 십일. 선생님 요거 식에다 넣습니다. 자, 넘기면 플러스 십육이 되고요. 오와이는 얼마가 된다? 빼주니까 오가 된다. 약분하니까 y는 일이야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뭘로 갈까요? 여기다가 칠 곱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곱할까요? 자, 그러면 칠이 십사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삼 칠에 이십일 와이는 삼 팔, 칠 팔에 오십육. 자, 그 다음에 아, 이건 플러스 이로 곱해야 되겠다. 칠이 십사 엑스 플러스 사 이 팔 와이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소거가 편하겠죠? 자, 그러면 이십구 와이는 마이너스 오십팔. 얘 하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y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았어. Y는 마이너스 이야. 자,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죠. 자, 여기다 넣을까요? 그러면 자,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을 마이너스 일 넘기면 플러스 팔. 칠 엑스는 얘에서 얘 빼주니까 칠이 되고요. 그치? 약분되니까 x는 일이 된다. x는 일이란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 자, 얘도 똑같은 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선생님 위에 거에는 오를 집어넣고 밑에 거에는 사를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사, 오, 이십 엑스 플러스 오, 이십오 와이는 마이너스 삼, 칠, 오, 삼십오. 자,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사, 삼, 십이 와이는 사, 팔에 삼십이, 삼, 삼, 일에 사, 칠십이. 자, 소거되면 삼십칠 와이는 얘에서 얘 빼주면 얼마가 될까요? 삼십칠이 되겠네. 약분하면 y는 일이란 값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두 식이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놓고 싶은 자리에다 놓으시면 돼요. 자, 선생님 요거에다 놓을까요? 자, 사 엑스 플러스 오는 마이너스 칠 넘기면 마이너스 오. 자, 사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x는 마이너스 삼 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